자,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자, 저 앞쪽에서부터 지금 치고 나와서 이제 좀 흐름이 좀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분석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보면 한미반도체 최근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섹터 대표주가 후발주로 출발해서 한미의 시간이 온다. 9일 전입니다. 9일 전. 자, 이렇게 해서 쭉 올라들은 흐름들 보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선 15만원까지, 15만원까지 이렇게 제시를 드렸었죠. 그리고 어제 진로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딱 이대로 들어가고 있죠. 자, 앞에 여기서 이제 빠져나와서 한미의 시간이 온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고요. 주가 눌려 들어오면 사라 라고 표시해 놨습니다. 딱 그 다음날 저가 들어왔다 감아 돌아 들어가죠. 그 다음에 직전 고점 넘어 들어간 다음에 한 다음에 쉬고 15만원 선까지 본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쭉 올라 들어가고 난 다음에, 그리고 지난 주말에 똑같은 형태죠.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그래서 위에서 떨어지는 쪽으로 해서 reversal 위험이 있었습니다만 그냥 감아서 돌린 다음에 결국 오늘 이제 15만원 위까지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요게 1차 목표예요. 요게 이제 1차 목표 수준인데 여기서 다시 체크를 해보자 이거죠. 자, 우선 이 종목의 경우에는 1차 1군 쪽에서도 이제 이 후발 경쟁자 한화비전하고 경쟁 관계 때문에 데칼코마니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밀려 내려온 기업이긴 합니다만, 누가 뭐래도 HBM 쪽에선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가 나빠서 그랬다기보다는 늘 그랬던 것처럼 경쟁 관계에 있어가지고 롱숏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자, 하이닉스가 뭐 순식간에 30만 닉스 넘어서 40만 닉스를 넘어서 이제 50만 닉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이렇게 계속해서 쭉 치고 들어간다면 이 하이닉스 향으로 상당히 많은 돈은 뭐 하이닉스만 있는 건 아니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 당연히 한미반도체도 계속해서 실적이 경쟁 관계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실적이 날 수밖에 없고요. 경쟁 관계에 따라도 경쟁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한미반도체 실적이 뭐가 문제가 있었냐라고 하면 문제가 있을 게 없죠. 그게 이제 여기에 하이닉스 이제 다시 또 올라 들어가게 되고 HBM4에서 또 더 큰 수익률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 똑같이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수익이 더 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의 추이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게 반도체 업종 전체도 못 따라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이제 한미반도체가 이제 다시 30배를 조금 넘어 들어가는 흐름인데 이게 그렇게 특별한 수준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전에 작년 이맘때 한미반도체 31배라 그러면 여전히 꽤나 높다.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 상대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 이런 수준이 되겠습니다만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저희 보시는 것처럼요. 업종 PER이 지금 100배가 찍히고 있습니다. 업종 PER. 반도체 업종 PER이 100배가 찍히고 있어요. 100배가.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지금 PER이 몇 배가 있냐고요. 삼성전자가. 네. 삼성전자가 지금 13.5배나 됩니다. 삼성전자가 13.5배. 앞에 얘기 들은 것처럼 반도체 검사 장비 맨 후발쪽이죠. 반도체 공정에서 저 뒤쪽인 검사 장비의 업종 평균이 25배입니다. 그 수준도 지금 넘어가고 있죠. 검사 장비 업체의 평균 수준인데 얘 맨 위에 있는 핵심 장비기업, 그리고 또 글로벌 top line에 들어가서 실적이 이렇게 폭주하고 있는 기업이 후발 저 맨 하단 공정의 검사 장비 기업체보다 더 낮았었죠. 이거 최근에 올려 들어가기 전에는 최근 지금 주가 올라 들어온 것만 그래서 이게 지금 96,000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55,000원 거의 60% 올랐지 않습니까? 60% 올라 들어가서 이제 30배가 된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출발이 된 거고요. 당연히 올라붙이는 흐름이 나오는 거고요. 자, 여기 이 정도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1차 목표에서 여기서 따라 들어가는 거 이렇게 표시해 드려놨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라인을 살펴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 첫 번째는 이제 이 다음 시나리오는 여기하고 위쪽 라인하고 이렇게 잡아 돌리는 형태에서 이렇게 잡아 들어가서 running correction 형태로 가는 케이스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기존 라인대로 치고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열자 이 정도까지 가격 들어오고 난 다음에 주가 올라 들어가서 요 사이에서 나오는 구경은 조금 혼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running correction에서 쉬어가는 구간에서 요런 흐름들이 나오죠. 요렇게 곡선을 잡고 두 개 형태 보이면서 들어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 얘는 지금 여기서 이제 하나가 잡혔냐라고 보면 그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라인 쳐놓은 다음엔 자, 들어갔고요. 눌려 들어오고 다시 들어가고 눌려 들어오고 하는 요 다음 차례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날아 들어가느냐 아니면 N자형으로 꾸직꾸직 가느냐라는 의미들이 요 다음 단계에서 결정이 되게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하이닉스의 진행 상황을 보게 되면 더 가야 돼요. 이제 하이닉스하고 키 맞추기만 간다고라도 사실 17만원대는 들어가 있어줘야 됩니다. 이게 17만원대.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라 그러면 아마도 기관들이나 메이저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들어오는 형태가 될 테고요. 그렇죠?
자, 쭉쭉 치고 들어오죠. 이제는 한미반도체가 싼 종목이 됐거든요. 이게 이전이라고는 몰라도 지금 이제 한미반도체가 싼 종목이 됐어요.
회사는
그래서 외국인들, 기관들, 자, 최근 들어와가지고 지금 9월 말 이후로 지금 쫙 갖다 밀어붙이고요.
얼마 정도
그리고 동시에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공격적으로 지금 커버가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구조로 놓고 보게 된다면 일단 내린다 쪽보다는 이제 하루씩 이렇게 쉬어 들어가면서 하루 혹은 이틀 조정 받고 그리고 다시 치고 들어가고 요 흐름쯤이라고는 다음 자리에서 또 한 번 정도 받게 될 겁니다.
2차 전지 그건 앞으로 전송이라고 해가지고 LC 모빌
그러니까 밀려 내려온 라인에서 계속해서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음봉 떨어지면 뭐 일단 우선 받아놓고요.
기타 뭐 나머지 이런 형태로
추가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일단 받아놓고 들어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라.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가율이 계속 들어가고
현재 자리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자리의 위치를 살펴보게 되면요.
얘가 상당히 좀 고전을 해가지고 적자 상태까지 가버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실적이 좀 시원찮아 버리니까 주가가
자, 지금 자리가 여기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계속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15만 3천원 벽이죠. 이제 고가 치고 들어가기 전에 뭐 중간벽이 여기 앞서게 된 거죠. 이게 17만원 선 얘기 드렸었죠. 그러니까 17만 선 여기에 또 하나 마지막 벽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만 이 벽은 뭐 이렇게 아주 큰 벽이 되지는 않고요.
너무 이제 이제 과시성이
여기 하나 놓여 있고 지금이 실제적으로 이제 마지막 여기가 고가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벽이에요.
역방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이 그래서
목표가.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잡을 수 있다. 일단 15만 원까지는 보고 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2차 전지하고 로봇을 짬뽕해서 이쪽에 이제
그게 요 구간이에요. 그 요 구간까지 들어왔으면 이제 조금 이렇게 쉬어줘야, 여기 앞에서도 이 라인에 올라올 때 이렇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 조금 쉬어줘야 다시 치고 들어가고 들어갔으면 또 한 주 쉬어야 이렇게 올라 들어오는 거죠.
그런 이 회사가 재료가 좀 나왔어요. 재료가 나왔는데 여기 이제
쉬고 들어올라서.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가격 조정의 형태로 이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간에서는 가격 조정이 크게 나올 수가 없죠.
비검색 제조사
그래서 이렇게 뭐 13만 쟤들이 큰 폭의 조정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뭐 13만 5천원, 7천원 정도 요 정도를 놓고 보게 되고요.
제조 모듈 라인 전체를
조금 이게 깊게 빠지는 조정이라 그러면 12만 5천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뭐 10% 뭐 기본적인 가격 조정 정도 라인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 회사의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재료가 에서 이제
요 정도 흐름 잡으시고요.
수요가 좀 살아나면 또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2차 또 이제 반도체 경쟁력이 대하면 상승이 좀 나오지 않겠나 그러니까 이 회사는 현재 역시 지금
일단은 위쪽에서는 현재 그 위치에서는 다시 라인 살펴보면 자, 이렇게 밴드 상단 다 들어갔거든요. 이제 한 템포 그냥 이제 쉬어줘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 그래서 기존 아래쪽에서 치고 들어오셨던 분이나 저 앞쪽에서 이제 물려있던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이 정도 들어오면 이 앞쪽에서 터는 거는 이건 너무 빨리 터진 거고요.
현재 자리에는 보유는
이제 방에 돌아서 한미 시간이 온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털어버리면은 어떡하자는 겁니까?
오른 자리에 그런 자리다 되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실수죠. 너무 오래들 고생하셨으니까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이런 형태로 보는데요. 이게 저가에서 열심히 사고 이렇게 지지부진한 동안에 오랫동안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 뜨거 그러고서 그냥 던져버리고 나거든요. 이건 에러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13만 5천원 선 같은 경우가 이제 앞서 조정을 받았던 라인 이제 2선이 되는 겁니다.
가다가 이제 재료가 나오니까 좀 올린다라고 하는데,
여기 13만 5천원, 6천원 요 선이죠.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로봇이 나오게 되면
그래서 요쪽을 일단 기본적인 포인트로, 그 다음에 이제 밀려서 여기까지 들어오게 된다라면 이제 좀 더 적극적인 상황으로 붙는 걸로 요렇게 제 가닥 잡으시고, 그 다음 라인은 만약에 여기까지 눌러서 잡는다라고 하면 목표는 17만원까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좀 안 오르는 상승을 그런 상승 이런 형태까지 나오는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종목도 같이 상승해 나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종목의 흐름을 보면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약 30%, 40% 좀 넘네요.
요 자리까지는 이제 매물이 없잖아요.
40% 조금 넘는 12만 5천원이면 17만원에서 5만 5천원, 40% 좀 넘죠?
이 8,000원 자리에서 이제 매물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이 모멘텀이 그렇게 아주 강한 종목이 아니죠.
요 정도까지 추가해서 올라 들어갈 수 있는 분들, 이런 거 빠져나올 때 이렇게 빠져나와서 드릴 때 이때 사셔야 되는 거예요.
로봇 전문 회사도 아니고 2차전지 전문 회사도 아니지만 거기에 알루바이오 에 대해서 아주 확실하게 두고 2차전지가 이제 바깥에 폭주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상승해 나가.
이런 때. 천재투자TV에서 이런 거 지금 그래서 이제 때가 왔습니다. 다시 돌아 들어갈 때가 왔습니다. 목표가까지 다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먹는 거죠. 그래서 눌리는 구간 이런 그림도 다 표시 다 해드렸고요.
다음에 8,000원 8,000원 이제 9,000원 여기서 가겠죠.
요 같은 것도 미리 진로도 이렇게 해서 그려드렸지 않습니까?
1,000원 정도 가는 봅니다.
미리 미리 여러분들 생각해 두시고 이렇게 라인 잡으시라고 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못 해드리니까 미리 설명을 드렸다는 거예요.
8,000원을
여기 오류가 들어오시면 또 이런 게 또 실시간으로 리딩이 나가죠.
가는 그런 내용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반도체 이거 오늘 계좌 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다 알고 하시잖아요.
대신 실제에서 가격이 엄청나게 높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오늘 이제 들어 나와서 약간 우측으로 완만하게 좀 상승해 나가는 그런 형태를 그런 자리에 대한 얘기고요.
그렇죠? 여기 오르고 있는 전문가들의 경우는 최소 경력 10년 이상의 경력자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천재투자TV에서만 오르고 종목을 직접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소 경력이 10년 이상이란 얘기는 아무리 못해도 반도체에서 반도체 슈퍼랠리 사이클을 최소 4번 이상 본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예요.
이 종목들은 고수 전문가들이 주식 전문가들이 주식 22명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직접 고른 종목들을 매수 싹 다 찍어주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활용하시면 완전히 개미 투자자들도 너무너무 편안하게 폭풍 수익 나가지고 난리가 나는 것이 바로 오르고 채팅에 있고 반응 만들어주고 플랫폼 만들어주는 것이 개인의 힘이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경우는 반도체 같은 경우에 비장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두 종목씩은 반도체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다 가지고 있고 비장의 카드 하나씩 다 있죠. 그 라인이 1군 종목이냐 1.5군이냐 2군이냐 혹은 3군 종목이냐 요런 쪽에서 따라서 이제 요것만 틀려요.
그러니 당연히 개인들이 투자 하셔가지고 또 한 방에 올라가는 올라가고 나도 이제 몇 개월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반응을 일으키면서 이
그러니까 먼저 나오는 시기 뒤에 나오는 시기 요것만 다를 뿐이지 다 비장의 카드 하나씩 가지고서 있으면서 그때가 오면은 큰 수익을 내드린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 통째로 지분 30% 여러분들이 하는 통째로 추천하고 다운로드 받으시는 것이 이게 100% 무료 정보예요.
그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 정도 된다 그러면 요 정도 종목은요 당연히 추천 다 나와요. 이런 거 실시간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르고 들어오셔가지고 전문가들 도움 받으시고, 반도체만 또 종목은 아니죠.
종목만 많은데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납니다.
로봇 같은 경우 오늘도 지금 로봇 난리가 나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로봇에서 제 이익 어마어마하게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입장해서 수익 내는 동참을 해야 됩니다.
로보티즈, 하이젠, R&M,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서 이제
클로봇, 그리고 저 아래쪽에 후발로 나오는 휴림 로봇 같은 종목들, 오늘도 지금 분석 나갔죠?
오르고 또 설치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해 공개 채팅 탭을 누르면요.
이런 종목들 지금 다 잡아드렸던 거야. 이거 다 잡아드렸잖아요.
24명의 무료방에 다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제한을 가입하게 되고 공개 채팅 탭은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으니까 많은 곳이 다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현금용에서 저 앞에서부터 이건 전형적인 세력형 종목 쭉 설명 들어왔었고요. 최근에 지금 천재루드님이 저 집중하셔가지고 이거 지금 순식간에 이거 얼마예요?
다 입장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투자 성향에 맞춰서 입장하셔도 되고 우선 어쨌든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고수익을 쫓아가시라는 말입니다.
이거 지금 더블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줄줄이 줄줄이. 그러니까 반도체만 종목은 아니에요.
아셨죠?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시고 천재투자TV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도체에서도 수익 내고 바이오에서도 수익 내고 로봇에서도 수익 내고 스마트 팩토리 같은 데서도 큰 수익 내드렸었죠. 여기서도 스마트 팩토리에서도 이런 종목들 큰 수익들 내드리지 않습니까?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종목들, 여기 제닉스 로보틱스, 현대무벡스, 여기 들어오시면 오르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게 되면 수익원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다양해진다라는 얘기예요. 수익원 자체가. 그래서 이쪽에 반도체가 조금 눌러 들어간다 하더라도 로봇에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로봇도 못 잡았다면 바이오에서도 잡을 수도 있는 거고요. 2차전지에서 잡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 뒤집어 보면 지수가 조금 약할 때 같은 경우 또 개별 또 틈새 테마 잘 다루신 분들 그쪽에 들어가서 또 시중 약세 피하고 사이에 틈새 수익 낼 수도 있고요. 자, 오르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은 구간에는 전문가 도움을 좀 받으셔야 돼요. 이건 생각보다 그렇게 아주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고 계시겠습니다만 전문가 도움 받으시고 이익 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